여러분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피자스톰의 피자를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. 피클, garlic dipping 소스, 파마산, 이거는 핫소스 2개. 1년 반 만에 전국에 70호점을 돌파한 피자고요. 36cm X large 사이즈입니다. 엣지 부분이 없습니다. 미국식 피자의 맛을 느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괜히 시그니처 메뉴가 아니네요. 사이드로 스파게티라든지 그 외에도 있으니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. 안녕.